귀엽네. 남블록스 구독도 아니고 구독. <laughs> 귀엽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남블록스입니다. 짜잔, 빨간색 오토바이. 오우, 강아지님 들어오셨습니다. 우리 강아지님 따라 들었어. 안녕하십니까. 깨든 못 깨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빨간 오토바이를 얻었으니 쇼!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! 슈퍼 스피드! 퉁퉁퉁 필요 없어! 오우, 공굴러 온다! 오, 오, 아! 죽었습니다. <laughs> 환생해야 되는데. 환생하고 할까요, 그냥? 그냥 한번 가보고. 최대 레벨이니까. 어! 오, 옆으로 가면 되는구나. 어이씨, 잠깐만. 너무 빨라서 그런가? 그냥 뛰어야겠구만. 어허, 그냥 가면 되네. 또 너무 빨라져서. 여러분, 이거는 분명히 이봐 사라지는 거네. 그지? 예상했던 거랑 똑같네. 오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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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 탈출 달리기랑 좀 경로가 비슷한데? 어? 여러분! 깼는데요? 생각보다 쉬운데? 어? 부릉부릉! 따라라라라라! 포인트 먹고 돌아가겠습니다. 비봉! 우후! 깼다! <laughs> 깼어, 깼어! 강아지님, 들려요? 들려? 아, 클리어 했어요, 클리어. 빨간 오토바이로 클리어. 방송 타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유튜브 남블록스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. 영상 재미없어도 좀 구독 좀 해줘요. 이게 점점 실력이 늘겠지, 그지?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따라와 주셔서. 유튜브는 남블록스. 오예. 감사합니다. 바라바라바라밤.